최다 인원이 그것도 혼합으로 나오셨습니다. 저희 곡목은 아리랑 박수 주세요.
저희가 저희 학교 사람들과 우리 마을 사람들과 합쳐서 우리 이십여 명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네. 아, 학교, 선생님, 학생, 또 마을 주민들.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야, 정말 노래자랑 사상 이렇게 하나 된 것도 드물어요. 다시 한번 박수 주셔야 돼. 이게 다.
지금 그 함양 지도자 학교 김의성이는 거기 가서 완전 좋은 사람 됐다니까. 그거. 그 동네에서요 이장 출마하라 한답니다.
えーだから今日、町で町のリーダーくだ さいって言われたそう です。
근데 이장 출마 가능성이 있어요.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으면 그게 성공이라고 말이에요. 저 어성이바 시골 있잖아요. 좀 있으면 이장 될 겁니다.
Later on, he's going to be in a very high position.
예, 그러니까 뭐 지금도 그, 그것을 알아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언약 속에 있는 거지.
이것이 영원히 지속되게 우리가 이어가리. 걸어갈 삼십 년 임마누엘 부산과 전도자의 자존심이 되겠습니다. 아, 네. 예. 어, 부산에서 올라왔습니다. 함양에서 또 알알에스 사역을 하고 있고, 제 소개를 반복해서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조금만 어, 기도 제목을 먼저 드리고 저 청년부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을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어, 기도 제목은 그 기도 제목 종이에 나와 있다시피 어, 정치 현장에 하나님이 어렸을 때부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으면서 알알에스에서 했던 사역, 그리고 사과농사, 또 버스 운전까지 하나님 모든 것을 여정으로 가지고 대통령 비서실에서 일하게 하셨고, 또 이제 임마누엘 영도의 마지막 전투를 향해서 또 이제 정치 선교사 여정을 걸으러 가게 됩니다. 사상과 이념을 넘어서는 렘넌트 정치 선교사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어, 현장에 있을 때 빨간 카펫을 매일 걸으면서 눈물로 하나님 이곳에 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또 우리가 말하는 후대, 미래, 치유 모든 부분에 그리스도로 담난, 모든 정당에서 그리스도로 담난, 그리스도로 재해석한 정치인 렘넌트들이 일어나서 이 당에서도 대통령이 나오고 저 당에서도 대통령이 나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한민국의 이삼칠 세계복음화의 그림이 하나님 성취되게 하옵소서. 그 기도 제목을 눈물로 가슴에 담고 씨앗으로 또 이곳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드릴 테니까 같이 꼭 같이 이공삼공, 이공팔공 그 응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기도 망대를 부탁하러 왔고요. 어, 킹메이커가 있듯이 뭐 국회의원 되는 것이 기도 제목이 절대 아닙니다. 어, 하나님이 혹시 하게 하시면 기도의 망대와 기도의 메이커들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부산부터 시작해서 유광수 목사님이 당회장으로 계신 모든 교회에 인사하고 오늘 마지막으로 이 청년부에 오게 되었습니다. 어, 기도해 주시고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대학부는 아까 조금 시간이 쫓겨서 빨리 얘기했는데 조금 다른 내용을 제가 세 가지만 얘기하고 오 분만 저에게 시간을 주십시오. 이십 년 전에 유광수 목사님께서 지도자는 반드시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는 그 기도 제목을 주셨어요. 그 끝까지 붙잡고 있는데요. 그게 크게 말하면 단어가 한, 스토리, 중심입니다. 제가 하나씩만 얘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가 영적 세계에 대한 한을 가진 자, 우리 청년들과 같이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중고 시절 때 군대 귀신 들린 청년이 있었어요. 그 청년이 뭐라고 말했냐면 유광수 목사님 손가락에는 한 손가락 한 손가락에 주의 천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분필까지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들이 렘넌트 입장에서 그걸 들으면서 너무 은혜 받았어요. 제가 알엘에스 사역을 할 때 제 이면 계약이 예배팀을 십 년 정도 섬기면서 이십일 세기 엘리사라는 이면 계약을 나름대로 혼자서 붙잡았었어요. 근데 우리 알엘에스에서 귀신 들린 친구가 있었고 그 친구를 데리고 다니면서 귀신이 나가면서 그 친구가 저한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쌤, 귀신이 나가면서 이십일 세기 엘리사 가만두지 않겠어라고 얘기하던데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뭐가 한이 되었냐면 우리는 귀신의 역사를 보고 영적 세계를 믿는 수준이구나라는 부분에 대해 한을 가졌어요. 그때 정말로 기도하면서 저한테 하나님이 주신 한 구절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 영의 세계를, 하나님의 영, 영의 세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내가 이 정치 세계를 정복하겠습니다. 그 축복을 여러분들에게 꼭 전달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나이 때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있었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드릴게요. 공짜로 사세요. 내, 제가 이렇게, 이렇게 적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 내 세대에서 가장 영역 있는 지도자 되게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꼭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예배를 견디는 시대, 그래야지 이 예배의 뜨거움이 없어지는 렘넌트 시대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꼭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스토리입니다.
그리스도를 만난 그 스토리가 계속 무뎌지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정말 만났습니까? 저는 오대째 기독교 집안에서 다락방에 와서 영적인 문제가 너무 많이 드러났고 다락방에 와서 우리 가정의 문제들이 너무 많이 드러났습니다. 그 속에서 너무나 괴리감이 많았고 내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너무나 혼란스러웠었습니다. 근데 그 안에서 하나님이 저한테 그리스도를 실제로 대면하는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셨어요. 어떻게 주셨냐면, 아, 이게 정말 창세기 삼 장이구나. 이게 정말 사단이구나. 이게 우리 가정과 내 개인의 영적 문제구나를 제가 영적으로 보게 됐을 때 거기에 그리스도를 선포했을 때 무너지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그 영적인 대면의 그 뜨거움을 여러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스토리 중에서 또 아까 우리 주목님께서 말씀하신 계산이라는 부분 너무 와닿았는데요. 우리 청년들과 마찬가지로 저도 알엘에스에 있으면서 사례나 이런 부분도 봤을 때 계산이 안 되잖아요, 사실. 농사를 하고 또 성전 건축을 하면서 제가 한 해에 하나님께 이걸 다 드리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농사를 했습니다. 정말 인본주의 다 써가면서. 근데 그 해에 볼라벤 태풍이 와서 사과가 정말 구슬처럼 다 떨어졌어요. 그때 제가 <laughs> 구슬처럼 밀려오는 사과를 주우면서 울면서 <laughs> 여호와께서 경영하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수고가 허사구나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거를 통해서 그 해에 순수하게 오천만 원을 하나님께 다 드리게 하셨어요. 근데 그 이후로 제가 경제에 대한 뭔가의 어둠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하나님께 던졌을 때, 하나님께 그 믿음을 던졌을 때 하나님은 그 안 되는 상황 가지고도 하시는 것을 반드시 봤습니다. 학교가 성전 건축을 한다고 하는데 돈이 없었어요. 제가 그때 결혼을 막 했었는데 집사람이 우리 한번 대출 한번 받아볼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미쳤, 미쳤냐고 생각했는데, 근데 은행을 가니까 어, 고객님 삼천만 원이 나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던졌어요. 던졌는데 하나님이 오백만 원씩 육 개월 동안 갚아 나가야 돼요. 근데 하나님이 힘들지 않게 갚아 나갈 수 있도록 하시면서 어떤 헌금에 대한 부분도 하나님께 던졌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스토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스토리가 있으니까 지금 제가 정치 현장에 가는 걸음도 사실은 염려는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기도가 있다면 저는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용학수 목사님, 아까 이거는 대학부에게도 얘기했습니다. 용학수 목사님과 한 시간 동안 깊이 얘기할 시간이 있었는데, 목사님, 마지막으로 정말 렘넌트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까? 해주십시오. 근데 목사님이 딱 한마디 했습니다. 어른이 되지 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른이 되는 과정에서, 네가 청년에 대해서 어른이 되는 과정에서 비전도 응답되고 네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도 다 성취되는데 그 과정에서 변한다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변질된다는 거예요. 절대로 변하지 말고 그 감격 가지고 가라는 거예요. 손은찬 목사님이 제가 결혼할 때 십삼 년 전에 저희 그 장만한 집에 온 적이 있어요.
저희 집이 집에 와서 손은찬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집이 쓰러지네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제가 빈집에, 빈집에 어, 할아버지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없는 빈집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십삼 년이 된 지금은 하나님께서 알엘에스의 부지에 한 삼만 평 정도를 사서 알유티씨 타운으로 준비하는 축복까지도 허락해 주셨어요. 이거는 보이는 응답일 뿐입니다. 기준은 절대 아니죠. 여러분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부분들은 이런 모든 부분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도전해서 정치와 경제에 있어서 앞으로의 미래를 같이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